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말하고 있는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헛된 거짓말을 우리가 하는 것을 거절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분별력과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실제는 진리 안에 사십시오. 금요일 십일 일자입니다. 진리 안에 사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으며 그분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는 우리가 진리로 창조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당신의 영에 영원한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진리가 당신의 삶에서 성공, 승리, 번영, 건강에 영원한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그것이 바로 당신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거짓이나 기만, 속임수, 거짓말은 인간의 영을 파괴합니다. 예, 우리는 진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 아, 우리가 진리가 우리의 삶에서 성공, 승리, 번영이나 건강에 영원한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바로 당신이 근원이기 때문에, 에, 근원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은 우리의 인간의 영을 파괴한다고 말씀합니다. 거짓말은 당신의 본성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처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속이고자 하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당신이 어떤 변명거리를 가지고 있든지 항상 진리를 말하도록 스스로를 훈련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유롭도록 자유롭게 그분을 섬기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오늘의 본문 구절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합니다. 진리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인간은 매일 수 없습니다. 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는 것은 억압된 것이 풀려나는 의미도 있지만은 제한되어 있는 것이 한계를 벗어나는 의미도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나는 이 정도밖에 살 수 없었던 한계에서 진리를 알게 되면 그 이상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진리를 붙들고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선택하고 내가 움직이기 행동하기 시작하면 바로 한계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한계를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라는 의미도 어, 같이 이게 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같이 봅니다. 당신이 거듭나기 전에는 죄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진리 안에서 그에 따라 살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당신은 거짓말하는 습관을 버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울거나 심지어 하나님께 거짓말을 가져가 달라고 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결단만 하면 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기를 바라는 사람은 혀를 악으로부터 지키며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게 하라. 잠언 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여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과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들이니라. 진리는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진리 안에서 살 수 있으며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승리하고 당신의 영은 빛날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진리가 당신을 진보하게 할 것입니다. 진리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우리가 선한 것이든, 우리가 아, 지난주 목사님 메시지에서 아, 예를 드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도 선한 것이든 거짓말을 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 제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거짓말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이 있는 것을 알고 우리가 결단하기만 하면은 우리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기를 바라는 사람은 혀를 악으로부터 지키고 입술로 거짓, 거짓을 말하지 않게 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 성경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잠언 십이 장 구 절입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골로새서 삼 장 구 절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스가랴 팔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행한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네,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생각과 습관과 성품을 지도하고 궁극적으로 내 삶을 지어갑니다. 진리가 나의 참 본성이기 때문에 나는 모든 종류의 죄를 다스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나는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며 영 안에서 항상 빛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것을 계속 묵상하시고 진리가 아닌 것이 나타날 때 받아들이지 마시고 도전해서 뚫고 나가고 우리가 승리하고 진리가 사실을 집어삼키는 놀라운 삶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내 위치를 말씀 안에서 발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하루가 될 것이며 만나는 사람에게 나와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영혼 구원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